사. 독생하신 하나님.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영은 거룩하고 육은 속되다는 이분법적인 사고를 하는 영지주의자들이 많았던 당시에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는 요한복음의 표현은 가히 혁명적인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된 것은 하나님께서 육신을 긍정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육체에 대한 긍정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육신 자체가 악한 것은 아닙니다. 육신에 무엇을 담았느냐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육신이 성화됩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몸으로 담아내는 육화를 이루어내야 합니다. 우주 만물도 하나님께서 손수 만드셨기 때문에 선하고 아름답습니다. 창조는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긍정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몸을 학대하거나 미워하고 지나치게 금욕하는 것, 세상을 등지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영혼뿐 아니라 육체와 정신도 건강해야 온전한 사람이 됩니다. 육체에 하나님의 말씀이 거한다는 말의 원뜻은 텐트를 친다는 의미입니다. 구약의 성막을 치는 것을 연상시키는 말씀입니다. 구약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소를 구별하여 성막이나 성전으로 구별하는 장소 임재 사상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이 신약에서는 인격 임재 사상으로 확대됩니다. 교회는 성막이나 성전이라는 건물이나 지역에서 더 나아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인격으로 더 잘 이해됩니다. 우리 몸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입니다. 제가 몸으로 읽는 말씀이라고 매일 묵상에 대한 제목을 붙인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몸으로 느끼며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육화하여 우리 몸을 입고 나타나도록 하자는 의도 때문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 내려오셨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낮아지심, 다시 말해 케노시스입니다. 바울이 예수님의 겸손과 순종의 기독론을 펴는 것과 일치합니다. 앞부분에서는 예수님을 생명과 빛으로 이야기하다가 후반부에서 은혜와 진리로 표현했습니다. 은혜와 진리를 개념적 소유적으로 말하지 않고 인격적, 존재적으로 표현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를 가지고 있다가 아니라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 자체다입니다. 말씀, 생명, 빛, 은혜, 진리 모두가 예수님의 다른 이름입니다. 예수님과 나눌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은혜요, 진리이십니다. 영원히 마르지 않는 은혜와 진리 덩어리이십니다. 빌라도는 진리가 무엇이냐고 개념적으로 물었지만 예수님은 내가 곧 진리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는 이론이 아니라 인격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진리는 인격을 통해 드러납니다. 말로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때문에 진리는 몸으로 살면서 보여줘야 합니다. 은혜와 진리가 충만, 은혜 위에 은혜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은혜와 진리의 원천이기 때문에 한계가 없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가장 좋은 선물은 사람으로 포장되어 배달됩니다. 가족, 친구, 선생님, 신앙의 동료들로 포장되어 많은 선물들이 우리에게 전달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귀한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 생명, 은혜, 진리와 같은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직접 화법으로 예수님을 가리켜서 나보다 먼저 계신 분이다 라고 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먼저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왜 예수님을 먼저라고 했을까요? 탄생의 시점보다 존재의 시점을 기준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세례 요한뿐 아니라 심지어 아브라함이나 모세, 다윗보다 먼저이십니다. 존재의 시점에서 말입니다.
나에게도 말씀의 육화가 일어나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이 나의 몸을 입고 삶으로 나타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